안녕하세요, 갈티입니다. 꽁사육장에 들어왔습니다. 꽁사육장에 들어왔더니 저기 끝에 보이는 까투리 보이시죠? 몸을 굉장히 많이 부풀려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얘들은 알을 낳을 준비가 되었다는 소리입니다. 어, 얼마 전부터 기러기가 알을 낳기 시작했어요. 얘들은 제가 한 삼 년 정도 키우다 보니까 초란은 아니죠. 그 알을 가지고 바로 부화하면 기러기, 기병이가 부화를 할 겁니다. 어, 보통 기러기 알 낳는 시기랑 꽁 알 낳는 시기가 거진 비슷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꽁 사육장에 들어오면서 예전에는 문을 벌컥벌컥 열고 확 들어왔는데 요즘은 산란 시기라서 얘들이 놀랄까봐 살금살금 들어올 뿐만 아니라 어, 얘들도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초란을 낳을 수가 있어요. 시기적으로는 이른데 분명히 하우스 안의 사육장이다 보니까 온도가 다른 외부보다 조금 한 이, 삼 도 높아요. 그래서 얘들이 초란을 빨리 낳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살금살금 조심조심 이렇게 살펴보고 들어온답니다. 근데 저의 기대와는 달리 꽁알은 없네요. 하지만 제 예상컨대 한 열흘 정도 되면 분명히 초란을 낳을 겁니다. 그때 되면 여러분에게 바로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꽁을 키우면서 느낀 건데, 요 시기, 그러니까 삼월 달부터 해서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요 시기가 되면 뭐 이 녀석들도 이쁘고 좋지만 이 녀석들이 낳는 알 가지고 부화를 할 욕심이 큽니다. 어, 예전에는 계속 종란을 사고 꽁알 하나에 뭐 이천 원씩 이렇게 주고 샀는데, 다행스럽게 올해는 잘 커서 이 녀석들 낳은 알을 가지고 제가 부화를 할 수 있으니까 아주 큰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얼른 빨리 이 녀석들이 낳은 알 가지고 부화하는 모습, 그리고 꺼병이가 태어나는 모습, 꺼병이를 육추하는 모습, 그리고 아성조가 되었을 때 합사하는 모습, 뭐 발톱을 자르니 부리를 자르는 거, 그리고 꽁 안경 씌우는 거, 그 일련의 과정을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릴 생각에 요즘은 공장에 들어오면 조금 설렌답니다. 그래서 이 녀석들이 좀 튼튼하고 실한 종란을 놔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요즘은. 요즘은 제가 상상을 해요. 이 녀석들이 낳은 알을 부화를 해서 꺼벙이가 놨을 때 어떻게 키우면 얘들이 폐사율을 낮출까, 요거에 대해서 계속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이 다 큰 성조에 대해서는 별로 공부를 안 하는데, 곧 태어날 꺼병이 대해서 아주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답니다. 뭐 찾아보니까 굉장히 내용이 많은데 그래도 눈에 띄는 하나의 대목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모든 조류가 부화한 일주일, 태어났을 때 일주일 기간에 매실 있죠. 매실. 매실즙을 얘들 물에 살짝 아주 아주 연하게, 뭐 양은 자료에 나오진 않았지만 아주 연하게 타라는 그 말밖에 안 나왔네요. 매실 용, 원액을 아주 한 방울이나 한 두 방울 아주 연하게 한 일주일 정도 이 꺼병이나 뭐 병아리나 혹은 뭐 기병이나 이런 조류 새끼한테 주면요, 아주 건강해진대요. 폐사율이 확 낮아지고요, 건강하게 큰답니다. 발육도 좋고. 제가 뭐 지금까지 닭이든 뭐 기러기든 꿩이든 새끼를 키우면서 그렇게는 아직 안 했는데 새로운 사실이었어요. 저도 이 매실즙이 이 매실즙이 꺼병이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서 초기 성장을 촉진시켜 주고요. 그리고 질병에 대한 저항력도 높여줘서 폐사율을 이십 퍼센트 이상 낮춰주는 연구 결과가 있대요. 그러니까 혹시나 꺼벙이, 꺼벙이가 아니라도 어, 병아리 많이 부화를 하시죠. 병아리나 기병이 이렇게 조류의 새끼를 부화해서 일주일 기간 매실 원액에 아주 연하게 물에 한번 타줘 보십시오. 그러면 얘들이 아주 건강해진답니다. 아시는 분은 아셨을 수도 있지만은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해본 적이 없어서 아주 새로운 사실입니다. 유레카입니다. 유레카. 다행스럽게 저희 집에도 작년에 저희 집에서 뭐 딴 매실로 매실을 담아놨기 때문에 그거를 올해 꺼병이가 태어나면 한 일주일 정도 한 줘볼 생각입니다. 그때도 영상을 한번 찍어 볼 건데 한 일주일 때 꺼병이가 상태가 어떤지 그것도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뭐 매실, 이 매실이 포인트입니다. 매실을 꼭 활용 한번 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갈티였습니다.